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민훈기의 인생야구가 인사드립니다. 오늘 인터뷰로 소개할 선수는 기아 타이거스의 박찬호 선수입니다. 2022 시즌 박찬호 선수, 타이거스의 대표 유격수로 아주 확실히 자리를 잡는 그런 시즌이 됐는데요. 특히 공격 부문에서 커리어 하이를 찍으면서 이제는 그야말로 공수겸장 전천후 유격수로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시즌이 됐습니다. 작년에 총 130경기에 출전했고요. 타율이 2할 7푼 1리, 4홈런 45타점 81득점, 특히 42도루를 기록을 하면서 1군 데뷔 이후에 최고 성적과 함께 또 도루왕에 오르기도 했었죠. 지난해까지 박찬호 선수는 4년 연속 130경기 이상을 출전하는, 워낙에 이제 팀 기여도는 좋았던 선수인데 이제는 기아 타이거스를 대표하는 그런 선수 중에 하나로 자리매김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은 박찬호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와, 이렇게 마주 앉으니까 얼굴이 더 작네.
<laughs>
<laughs> 박찬호 선수, 야구 먼저 하죠 뭐.
네.
올해 풀타임으로 이제 4년 차잖아요. 풀로 뛴 지.
음, 네.
어때요? 올 시즌 스스로 평가를 해본다면?
분명히 아쉬운 점도 많고 그런데, 네.
아직도?
분명히 있죠. 어떻게 사람이 모든 게 완벽해요. 이정후 선수도 아마 어느 정도 그건 있을 거예요. <laughs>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네, 그래도 저에 대한 어느 정도 이미지를 좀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던 것 같아요.
근데 기록을 쭉 보면 타율, 안타, 홈런, 도루, 볼넷, OPS 전부 지금까지 최고 기록이에요.
네.
만족할 수 없어요? 아직?
근데 그게 제 기준에서 <laughs> 커리어 하이인 거지, 저한테는 커리어 하이더라도 남들에 비하면은 솔직히 리그의 좀 주전 선수들이라면 턱없이 좀 부족한 성적이죠.
그렇게 생각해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닌가요?
근데 공격 기여도나 WAR이나 아니면 수비 또 승리 기여도나 이런 거 보면 유격수 중에는 탑 3에 올라가 있어요. 이제 박찬호는 KBO 리그의 탑 3에 들어가는 유격수다. 여긴 동의합니까?
그만큼 그런가요?
<laughs>
그래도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올해 성적만 놓고 봤을 때 그렇게 된 거지, 아직은 먼 것 같아요.
근데 보면 기록에 대해서 막 세세하게 기억하고 따져보고 이러는 스타일은 아닌가요? 자기 기록에 대해서.
좀 봐요.
신경 쓰여요.
네, 비율 스탯 같은 거는 좀 신경을 쓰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만족스러운 부분도 분명히 있겠죠.
솔직히 저번 달까지만 해도 되게 만족스러웠었는데 9월에 이제 다 까먹어가지고 올려놨던 거를 역시 쉽지가 않아요.
야구가 그렇죠.
네. 정말 딱 8월 달 끝날 때까지만 해도 여기서 딱 와, 이렇게만 마무리하자 이랬는데 다 까먹었어요.
<laughs> 근데 포지션도 그렇고 올해 또 1번 타자도 많이 나오고 여러 긴 시즌 겪으면서 그런 체력적인 부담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런 걸까요?
체력적인 부담은 근데 모든 선수들이 다 갖고 있는 거지 않을까.
본인만이 그런 건 아니다.
근데 올해는 그래도 8월까지 꾸준하게 버텨왔으니까 그 점은 조금 칭찬해주고 싶네요.
네. 스스로도. 자신에게 박한 줄 알았더니 꼭 그렇지만 않네.
아니, 잘한 건 잘했다고 <laughs> 해줘야죠.
맞아. <laughs> 40도루를 이제 처음 달성했잖아요. 우리 그날 인터뷰를 했는데 끝나고 그날은 크게 감흥받는 것 같지 않은 느낌이었는데 이제 며칠 지나고 보니까 어때요?
네네. 근데 진짜 40도루는 딱히 크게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차라리 통산 100도루 했을 때 그때는 좀 되게 느낌이 그랬거든요. 그때는 그래도 뭔가 이제 이게 전광판에 딱 띄어지잖아요.
통산 100도루.
KBO, 네. KBO 몇 이런 거를 제가 그런 선수가 됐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생각도 못 해본 그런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니까.
근데 40도루 또 도루왕 눈앞에 와 있는데 그런 걸 목표로 둔 건 아니었어요?
네, 당연히 저는 2019년도에 도루왕 했을 때 그때가 이제 제 마지막 도루왕 타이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게 다짐을 했고, 왜냐면 저는 더 수비에 치중하고 조금 더 방망이랑 수비에 좀 더 치중을 하고, 아무래도 도루를 하면 좀 부상에도 많이 노출이 되고 체력적으로도 많이 부담이 되니까 그냥 딱 20개, 30개 그 사이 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려고 했거든요.
왜 그랬죠? 그렇죠.
근데 어쩌다 보니까 또 40개가 되겠다.
<laughs>
이게 어떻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박찬호는 생각보다 그렇게 빠르지 않다? 이게 사실인가요?
빠른 선수들 중에 제일 느릴 거예요, 아마. 아마 지금 도루 상위권 탑10 이렇게 추려서 봐도 제가 제일 느릴 거예요.
그럼 이 도루의 비결은 뭐예요, 도대체? 도루 성공률도 굉장히 높잖아.
근데 진짜 코치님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냥 전력 분석팀이랑 코치님께서 보여주신 영상들이나 분석해 주시는 거 보고 그대로 그냥 할 뿐이에요.
근데 그렇게 성공률이 높은 거예요? 일일이 다 사인이 나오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그냥 그린라이트인데 제가 생각하는 그 한순간만 이제 기다리고 있으니까 제가 좀 과감하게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공격적인 주루 플레이는 분명히 있어요. 근데 그렇다면 투수의 동작을 읽는 거라든가 이런 면에서 뭔가 숨겨진 비결이 있겠죠.
근데 이제 다른 팀들도 다 그렇게 분석을 하니까, 그리고 좀 모르겠어요.
<laughs>
왜 제가 만약 도형이 달리기였으면은 60개 했을 것 같아요. 도를.
와, 그 지금 빠르긴 빠르더라.
말도 안 돼요, 도형이. 진짜 빨라요.
그럼 앞으로 이제 그 후배한테 자신의 도루의 센스라든가 슬라이딩이라든가 타이밍 이런 걸 전수해줘야 되겠네.
지금 얘기해주고 있어요, 계속.
그래서 제2의 도루왕을 키워내고 있구만.
도영이는 그 정도 달리기면은 자기가 이제 풀 시즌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선수만 되면은 도루는 충분히 쉽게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그 챔피언스 필드는 그 호크아이를 쓰는데 거기 기록이나 이런 걸 보면 타구에 대한 반응 속도는 리그 최정상급이다. 이렇게 기록이 나오거든요. 그게 박찬호의 포수비의 어떤 비결 중에 하나일까요?
그런 것 같아요. 다른 솔직히 바운드를 판단하고 그런 거는 솔직히 제가 좀 많이 부족하긴 한데 스타트 그거는 좀 자신 있는 것 같아요.
훈련을 통해서도 그게 더 발전이 돼요?
그건 좀 생각인 것 같아요. 생각을 하면서 투수 공 날아가는 게 타자 스윙 나오는 그런 각도나 타이밍 이런 거에 따라서 좀 스타트를 이렇게 걸고 한 번씩은 그냥 맞지도 않았는데 먼저 갈 때도 있거든요.
와, 그럼 타구라 감각이 분명히 있는 건데 타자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겠네요, 당연히.
아무래도 이거는 진짜 경험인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못 그랬는데 이제 계속 하면 할수록 이제 계속 같은 선수들을 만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속 경험이 쌓이면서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
심우준 선수하고 절친이잖아요. 지난번에 그쪽 경기 갔을 때 물어봤는데 그때 일본 많이 치고 있을 때 찬호는 투지, 경쟁의식 이런 게 굉장히 치열해서 일본 타자가 잘 어울리는 선수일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본인은 어떻습니까? 그 의견에 대해서.
1번 타자. 네, 1번 치러야죠.
욕심이 있어요? 1번?
저 당연히 조금 더 팀에 필요로 하는 타선에서 활약을 하고 싶은 게 선수로서의 당연한 욕심인 것 같아요.
근데 야구에서 1번 타자와 유격수의 공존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런가요?
항상 체력 얘기가 나오고 유격수의 수비 부담감 얘기 나오고 이런 부분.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은 해요. 만약에 144경기를 치른다면 정말 만약에 내년 같은 경우 원준이가 오잖아요. 최원준 선수가 상무에서 제대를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아마 좀 서로 윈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좀 제가 잘 치고 있어도 안 좋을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한 번씩 이제 타선이 또 바뀌고 바뀌고 좀 그런 적절한 로테이션이 된다면은 더 좋지 않을까.
서로 바꿔주고. 와, 그러고 보니까 테이블 세터감이 꽤 많네요. 기아 타이거즈에.
도영이도 달리기 재밌을 것 같아요.
앞으로.